안녕하세요. 드래곤토질기술사입니다. 오늘은 건설안전기술사 이백 문제 용어정의 백칠 번입니다. 일 번 개요. 비산먼지 발생 대상 사업 및 관리 기준입니다. 비산먼지 발생 관리 기준은 야작물 관리, 현장 차량 관리 기준으로 구분됩니다. 사전 발생 신고 후 작업을 실시하며 환경관리 실시 법규를 준수해야 합니다. 대제목 이 번 비산먼지 관리 시스템 모식도를 그려줍니다. 방진 덮개 팔 미터 per sec 이상 시 작업 중지, 세륜시설, 덤프트럭 덮개, 속도는 이십 킬로미터 per hour, 적재함, 밀폐 덮개 등을 설치하는 그림을 그려줍니다. 대제목 삼 번 비산먼지 발생 대상 사업장입니다. 건축공사는 연면적 삼천 제곱미터, 토목공사는 연면적 천 제곱미터 이상, 구조물 용적 천 제곱미터 이상, 총 연장 이백 미터 이상입니다. 굴착공사는 토사량은 이백 제곱미터 이상, 총 연장은 이백 미터 이상, 조경공사는 공사면적 오천 제곱미터 이상입니다. 해체공사는 연면적 삼천 제곱미터 이상입니다. 대제목 사 번 비산먼지 관리 기준입니다. 야작물 관리 기준, 현장 출입 차량 관리 기준. 야작물 관리 기준은 일 일 이상 보관 시 방진 덮개 설치, 평균 초속 팔 미터 per sec 이상 시 작업 중지, 야작물질의 삼분의 일 이상 방진벽, 방진망 설치, 고정식, 이동식 살수기 운영, 현장 출입 차량 관리 기준입니다. 적재함을 밀폐 덮개 설치하고 적재함 상단에 오 센티미터 이하만 적재합니다. 비포장 시 살수차를 운영하고 현장 내 시속 이십 킬로미터 per hour 이하로 운행합니다. 이로써 백칠 번 설명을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백팔 번입니다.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건강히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